직장인이 노트북을 구매한다고 하신다면 오늘 말씀드릴 여섯 가지 항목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최소한 노트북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만큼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영상에서는 시청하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직장인 노트북 추천으로 딱 좋은 에이치피사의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무거운 프로그램보다는 오히려 엑셀 여러 개, 크롬창 여러 개 등 이렇게 여러 창을 켜두고 사용하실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이러한 멀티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씨피유 성능이 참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에 탑재된 에이엠디 씨피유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에이엠디 씨피유 라인업은 라이젠 삼, 오, 칠, 구 이렇게 올라가는데 숫자가 커질수록 성능이 좋아집니다. 보통 라이젠 파이브면은 중급기, 라이젠 칠, 구 정도가 되면은 고성능 또는 초고성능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여기 뒤에 숫자를 보면은 팔오사공 유, 팔팔사공 유 이런 식으로 숫자가 보이는데요. 천의 자리 팔은 이천이십사 년형을 의미하고요. 백의 자리에 오와 팔은 브랜드 등급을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숫자가 높을수록 보다 나은 성능을 만나실 수 있고요. 십의 자리 사는 젠 포 아키텍처라는 개념인데 쉽게 말해 씨피유 설계 방식을 말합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한 것은 젠 파이브고요. 젠 포는 그 바로 전 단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영은 씨피유의 특징들을 의미하고요. 마지막 알파벳 U는 저전력을 의미하고요. 저전력이기 때문에 발열이 최소화됩니다. 이렇게 발열이 적어서 성능 유지에도 좋고 배터리 타임도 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타임이 최대 열네 시간 사십오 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사용하는 유저에 따라서 배터리 타임은 상이할 수 있어요. 정리하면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팔오사공 유는 라이젠 파이브라는 이천이십사 년형 중급기 씨피유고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팔팔사공 유는 라이젠 세븐이라는 이천이십사 년형 고성능 씨피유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제품 모두 젠 포 아키텍처에 알파벳 U는 저전력을 의미하고 저전력은 발열이 적어 성능 유지에도 좋으며 배터리 타임도 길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씨피유들은요, 내장 그래픽과 함께 에이아이 연산에 특화된 전용 칩인 엔피유도 탑재되었기 때문에 원활한 에이아이 연산 작업에도 좋고요. 취미용 영상 편집이나 롤이나 메이플 등 캐주얼 게임까지 만끽할 수 있는 괜찮은 성능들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면에서는 총 네 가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요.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스크린 대 바디 비율입니다. 디스플레이 전체 바디 중 화면이 차지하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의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은 팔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베젤이 얄짤한 것을 의미하고요. 이렇게 되면 같은 크기의 더 넓은 화면이 제공되기 때문에 게임이나 영화나 영상 편집 등 모든 작업에서 몰입감이 향상되기 때문에 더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화면 비입니다. 화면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의 비율을 의미하고요. 보통 티비나 모니터들은 십육 대 구입니다. 그런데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처럼 십육 대 십 화면 비는 세로의 길이가 십육 대 구보다 약 십일 퍼센트가 더 깁니다. 이렇게 길기 때문에 문서나 웹페이지나 엑셀 등에서 더 많은 정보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스크롤을 덜 하게 돼서 편하고 좋죠. 세 번째는 화면 밝기입니다. 화면 밝기를 표현하는 단위는 니트인데요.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처럼 사무용 노트북들은 보통 삼백 니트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삼백 니트면은 실내 조명에서 쓰기에는 큰 문제가 없고요. 야외에서도 너무 밝은 햇살 아래가 아니라면은 사용하기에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 기타 기능들인데요. 이 기타 기능들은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세 가지 기능들도 포함하고 있다면은 사무용으로 쓰기에 참 좋습니다. 먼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일 경우 옆에서 봐도 색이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시야각이 넓기 때문에 여러 명이 옆에서 같이 화면을 봐도 색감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협업할 때 좋아요. 그리고 anti-glare 기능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화면 표면을 매트하게 가공해서 빛 반사를 줄이는 기술입니다. 모니터를 장시간 작업할 경우 눈이 편안하기 때문에 눈의 피로도가 감소하게 돼요. 여기에 플리커 프리 기술도 함께하면 좋은데요. 모니터에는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깜빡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눈의 피로도도 유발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두통까지 생기게 합니다. 그런데 이 플리커 프리는 미세한 깜빡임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가 덜합니다. 그래서 사무용으로 장시간 모니터를 바라보신다면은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에 탑재된 것처럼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anti-glare, flicker free 이 세 가지 기능들이 있으면 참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외근 많은 직장인이라면 배터리 타임은 참 중요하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처럼 씨피유에 U가 들어가면 저전력 프로세서이기 때문에 배터리 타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 두 가지도 꼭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하나는 고속 충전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피디 충전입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고속 충전은 말 그대로 빠르게 충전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 만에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타임이 긴데 빠르게 충전되니 밖에서 정말 큰 걱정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피디 충전은 파워 딜리버리의 약자입니다. 이건 뭐냐면 요즘 휴대폰과 태블릿의 충전 포트를 보시면 모두 유에스비 타입 C입니다. 급한 경우에는 태블릿 충전기나 휴대폰 충전기로도 충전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은 여러 개의 충전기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가방도 가벼워지고 참 편합니다. 대신에 충전기는 육십오 와트 이상 사용을 권장드릴게요. 네 번째는 키보드입니다. 키보드에서는 두 가지 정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하나는 넘버키의 유무와 숫자 영의 모양인데요. 사무용으로 사용하신다면 확실히 넘버키까지 있는 풀 사이즈 키보드가 활용도가 더 높으실 거고요. 특히 여기 숫자 영 모양이 이상한 모양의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보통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키보드의 영의 모양이 그대로인 것이 업무 효율성 면에서도 좋아요. 아, 방향키 옆에 코파일럿 키도 요즘은 기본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코파일럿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참 좋습니다. 다섯 번째 포트입니다. 업무용으로 사용하신다면 다음 네 가지는 꼭 있어야 돼요. 파일을 손쉽게 이동할 수 있는 유에스비 타입 A, 발표를 위해 큰 티비나 프로젝터에 연결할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모니터 연결, 데이터 전송, 피디 충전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유에스비 타입 C, 화상회의 중 은근히 필요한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콘센트까지요. 지금 예시로 보여드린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에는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윈도우 설치 유무입니다. 만약 윈도우가 설치된 모델이라면 제품을 받자마자 전원을 켜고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일 당장 국내나 국외로 출장을 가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반면에 나는 내가 윈도우를 설치할 시간적 여유가 되며 비용 절감과 커스터마이징이 필요한 사람이다 라고 하시는 분이라면 프리도스 모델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공이오 옴니북 파이브 십육을 통해 사무용 직장인용 노트북 구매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을 글로도 정리해 두었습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꺼내 보시고요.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치피 공식 유통사 에스라이즈였습니다.